안녕하세요. 수박페페 보여드릴게요. 여기 보면 요 아이가 엄마고요. 요 아이 수박페페 잎꽂이 하나가 성공해서 며칠 전에 다이소 화분에 이렇게 심어줬어요. 잘 크고 있죠? 여기도 잎꽂이 아가 성공해서 여기 같이 이렇게 심어주었고요. 요 뒤쪽에 보면 나폴리나이트 요 아이도 있어요. 근데 요 아이 줄기가 부러져서 제가 여기에 아까워서 심어줬어요. 그리고 보시면요, 이 우유가게 요 잎꽂이를 했어요. 잎꽂이 할 때 흙이 마르지 않게 흙을 촉촉하게 물을 주었고요. 흙 마름 상태를 보면서 물을 주고 공중분무를 하면서 키웠어요. 그랬더니 여기 이렇게 뿅 하고 아기 수박 페페가 나오고 있습니다. 다이소 화분 이쪽에서 자라고 있는 수박페페, 요 아가, 그리고 여기 싹이 나면서 크고 있는 요 잎, 요 아이들이 여기서 잎꽂이를 성공한 아이들이에요. 제가 어떻게 키웠냐면요, 요 반찬통은 남편이 맛집에서 반찬을 사갖고 오셔서 반찬을 다 먹고 깨끗이 씻어서 제가 흙을 담았어요. 근데 흙 담기 전에 밑에 이렇게 구멍을 3개를 제가 뚫을 수 있는 만큼 뚫어줬어요. 그래서 이렇게 이 방법으로 잎을 이렇게 꽂아 두었고요. 흙 마름 상태를 체크해서 흙이 마르지 않게 물을 분무기로 이렇게 줘가면서 항상 흙은 마르지 않게끔 흙이 말랐을 때 바로 물을 주면서, 그리고 공중분무를 해주면서 이렇게 싹이 나올 때까지 꾸준하게 키웠어요. 그리고 싹이 나오고 아가들이 나오면서 제가 최근에 이렇게 또 다이소 화분에 분갈이를 해주었습니다. 여러분도 수박페페 잎 떨어진 아이들 버리지 마시고요. 이렇게 잎꽂이해서 애기 싹 키워보시고요. 이렇게 수박페페 하면 또 이렇게 신기하게 아가아가 잎이 귀엽게 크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.